Book of James, chapter one, verse eight. 야고보서 일 장 팔 절 말씀드리겠습니다. He is a double-minded. Double-minded 하는 것은 두 마음. Mind는 마음인 거죠. 마음. Double 그랬으니까는 double shot. 음, 이럴 때는 두 개. Double-minded. 마음이 두 개다. 그러니까는 정함이 없다는 것이죠. <clears throat> He is a double-minded man. Unstable, unstable, stable 이것은 안정된 거. 그러니까는 un, un 앞에 들어가니까 반대, 부정이 되죠. Unstable, 정함이 없는 자. In all he does. In all. All 그러니까는 모든 것. He does. Whatever he does. 뭘 하든지 간에 이 사람은 정함이 없다. 그 사람이 일관성이 없다는 걸 말하는 거죠. Consistency, 일관성, consistency. He doesn't have a consistency. 일관성이 없다. He is unstable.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들을 뒷담화하면 안 되지만 뒷담화할 때 아, 그 사람 사람이 왔다 갔다 해. 애가 정신이 좀 없어. 뭐 내지는 이 말 했다가 저 말하고 저 말 했다가 이 말하고 사람이 왜 그래? 이렇게 말을 하게 될 때 쓰는 영어 표현 중 어, 있어 보이는 영어 표현이 바로 이겁니다. Unstable, unstable. He is a double-minded man. 그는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He is a double-minded man. 마음이 두 개인 사람, unstable in all he does. 뭘 하든지 간에 사람이 자꾸 흔들린다. Stable하다는 자체가 뭐냐면 흔들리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Firm 이란 말도 그죠. Firm. 단단한 거, 견고한 거, firm. 그러니까 stable. 사람이 굉장히 stable하다. 정서. His emotion is stable. His emotion. Emotion은 감정이죠. 감정이 참 stable한 사람이다. 그러니까는 일정 아주 정함이 있는 사람들은 mature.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성숙한 사람이라고 하죠. Mature. 어떠한 상황에서도 stable in all circumstances, in all he does. 그러니까는 이 말을 조금 바꿔보면 in all he does, 더 긍정적으로 말하면 he is stable in all he does 이러면 하는 모든 일에 정함이 있다 하는 거니까는 아주 그 사람이 견고하고 흔들림이 없고 감정대로 왔다 갔다 하지 않고, 왜 어떤 사람 보면 좋다 그러면 너무 금방 쉽게 좋아하고 싫다 그러면 너무 쉽게 금방 싫어하는 표현하고, 이런 사람들은 좀 이렇게 정함, stable 한 사람이다 보면 좀 불안해 보일 수가 있죠. insecure 해 보기도 하고 거의 비슷한 말들이 secure, 안전하다, 안정돼 있다, secure. 그럼 이거를 또 부정말은 insecure, 그 사람이 secure해 보인다. He seems to be secure man. 아주 안정된 사람으로 보인다. He, he seems to be a stable man. 마찬가지 말인 거죠. stable. 정함이 있는 자, 있는 사람. He is a double-minded man, unstable in all he does. 그러니까 unstable, 정함이 없는 사람일수록 어떤 사람이냐? Double-minded man. 마음이 두 마음이다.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그러니까 여자친구를 사귀어도 이 여자친구도 좋고 저 여자친구도 좋고 double-minded man, 이런 사람들은 사람들에게 신뢰감을 줄 수는 없죠. 어, 사람에게 trustworthy, trustworthy, 신뢰감이 가는 사람들은 일을 할 때 너무 정함이 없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마음을 금방 바꾸고 이러한 리더들, 이런 리더들을 또 좋게 보면 spontaneous, spontaneous라는 말이 있는데 굉장히 어떤 일에 금방 충동적으로 자동적으로 말을 이제 일을 하는 사람들 spontaneously, 그러니까는 꼭 계획된 것보다는 창의력이 풍성하다고도 볼 수 있죠. Creativity, creativity는 창의성, creative. 저 사람은 굉장히 creative, 아, 창의성이 있다, creative. 제가 오늘 다른 말을 많이 쓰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팔 절은 너무나 짧습니다. He is a double-minded man, unstable in all he does. 이 짧은 한 구절을 가지고 십 분 공부를 하자니 다른 말이 많이 나올 수밖에 없겠는데, 성경 구절에 있는 단어가 아닌 것들은 금방금방 마음에 안 들어온다 하더라도, 머리에 안 들어온다 하더라도, 하더라도 uh, never mind. 마음에 너무 두지 말아라. Never mind. 우리의 공과 공부의 주 흐름이 아니고 side, beside, side죠. Extra, additional, 어, 이러한 말로 공부하는 거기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으시면 안 됩니다. 공부할 때는 stress is 금물. 이건 콩글리시라고 합니다. Stress is 금물. Do not have a stress over. Have a joy over. Joy over. 내가 공부할 때는 기쁨이 있어요. 기쁨. I'm happy. I'm learning. 그러니까 우리가 시험 보는 것도 아니니까 enjoy. Enjoy 하면서 영어 공부하는 것이 좋습니다. 한 개를 배워도 enjoy, joy, 기뻐하면서 배워서 나중에 활용할 때가 있으면 좋겠지만 활용할 때가 없다 할지라도 오늘 이, 오늘 배운다는 그 자체 하나만으로도 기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Your attitude is more important than your circumstances. 이 말은 뭐냐면 당신의 태도는 circumstances, 환경보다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환경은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지금 같은 경우는 영어 공부를 하는 것이지만 your attitude, attitude, 태도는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기쁨을 가지고 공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Your attitude is more important than your circumstances. 다시 하겠습니다. 팔 절. He is a double-minded man, unstable in all he does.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He is a double-minded man. 그렇다면 double mind가 아니라면 어떤 마인드가 좋을까요? Single mind겠죠. Single, double, 어, triple. 그 다음에 더 어려운 말들이 있지만 single, 어, 하나, 단수. Double, 어, 그 다음에 복수 되겠죠. 두 마음, 세 개 마음, triple, singular, 어, double mind, single mind, double mind, triple mind 다 되겠지만 마음이 세 개라고까지는 표현하지는 않죠. 그러나 single mind, 정해진 마음, 한 가지 마음, single, double. He is a single-minded man. 그러면 한 생각 갖고 있는 사람. He is a double-minded man. 그러면 두 마음을 품어서 unstable in all he does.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어, 나의 마음속에 무엇이 double mind인가? 무엇이 unstable 한 상황인가? 어, 내가 어떻게 single mind, 그 다음에 stable mind를 가질 수 있을까? 어, 가져야 할 필요가 있는 삶의 영역은 있는가? 한번 하나님께 여쭤보고, 하나님, give me a single mind to serve you. 하나님 섬기는데 single mind, 한, 마, 한 마음 주세요. Stable 한 마음 주세요. Stable, 정해진 마음 주세요. 어, 사람들이 나를 볼 때도 stable man, stable woman, stable brother, stable sister, stable pastor. 이렇게 사람들이 볼 때에 stable, 정함이 있는 사람으로 보여지도록 maturity, increase my maturity. 저의 성숙을 올려주세요. 어, 저의 성숙을 진보함 있도록 도와주세요. Increase, 증가하다. Increase my maturity by being unst- uh, by being a stable or a single-minded man. He is a double-minded man, unstable in all he does. He is a double-minded man, unstable in all he does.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오늘 우리들은 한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있는 사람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